저희는 지금 대만의 명동역인 심원역을 지나 시먼딩을 지나 아종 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심한데.
그럼 이름이 뭐였더라? 아, 아종면선 본점.
여기 아니야?
어, 맞다. 오, 맞다, 맞다. Small 하나 할 거야? 아니면 어떨 거야? Hello. Hello. Two small please. 예. And 후야오 샹차이. 그 되게 유명하죠. 예. 식탁이 없는 관계로 끌게요.
<laughs> 오빠 여기 또 오빠도 여기.
소가 있고, 그리고 뒤편에 보면 소스통이 세 개가 있어요. 먹어본 소감이 어때? 이 저렇게 의자 하나씩 놓고 빠르게 해주는, 돌리는 거는 가게 입장에서는 아주 잘한 것 같아, 그지?
근데 나는 솔직히 비주얼 보고는 크게 거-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왜냐면 곱창이 가쓰오부시 맛이 난다는 게 약간 기대가 되는 맛은 아니잖아.
맞아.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랬어.
어, 생각보다 감칠맛이 나고 소스 뒤에 있는 세 개를 넣었을 때는 완전 중국 음식 맛으로 바뀌어서 좀 저는 호, 불호였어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거 그대로 먹는 게 나은 것 같고, 근데 맛은 있어. 두 젓가락까지.
그러니까 약간 그냥 둘이서 하나 사서 맛만 보면 될 것 같아.
맞아. 식사를 여기서 하면 난 내가 고르고 싶은 것도 고르. 와, 미니어처가 있네? 귀여운데? 일단은 푸딩을 종류별로 하나씩 먹어볼까 합니다. 푸딩, 푸딩, 푸딩. 어. 아, 이거, 이거 맛있다던데. 하얀 에이틴 비어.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하얀 비어. 어.
아까 오빠 먹은 거 맛있었는데 없네.
일단 여기까지만 세븐일레븐에선 사겠습니다. 그 다음은 패밀리마트로 가겠습니다. 어. 파는 물품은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주로 식사류가 많네요. 식사류가 패밀리마트. 이런 어, 약도 파네요.
어, 중국도 십이 원. 어, 몽키쇼도? 와, 편의점에서 뭐 발베니 십이 년 육만 원. 여기는 대만 총통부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청와대 같은 곳이죠. 그래서 군 병, 군 병력들 다 이렇게 줄 서서 보고 있는 것 같고, 와, 이게 일제강점기 때 대만에 있는 일본 총통부에서 쓰던 건물이래요. 근데 여기는 이 건물을 그대로 지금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저희는 김영삼 대통령이 버르장머리 고치겠다고 하면서 터뜨렸죠. 그래서 이제 사라졌죠. 민족의 정기를 막으려고 경복궁 앞에 설치했었는데 집권이 사 년 동안 연임 딱 두 번밖에 못한대. 근데 차이잉원이 이번에 두 번째인데,
사 년 곱하기 이 해서 팔 년?
어, 어, 우리나라는 단임제지만 얘는 연임제인 거야.
총 팔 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차이잉원이 이천이십삼 년인가 이십사 년이면 이제 물러나고 새로운 사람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지방선거가 지금 열리는 것 같아, 대만에. 그래서 너도 봐, 보면 알겠지만 각종 정당에 있는 사람들 등록해서 연설을 트럭에 타고 다니면서 하고 있더라고. 어제 나도 한번 봤어.
신과장이 요 앞에서 사진 찍고 싶다고 왔는데 저기 앞에 군인들 서 있으니까 무서워서 못 찍겠다고 해서 제가 길 건너서 찍으라고 얘기해줬어요.
아, 진짜 무서워. 아시겠지만 이런 거 요즘 분위기가 워낙 험악해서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일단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목숨은 소중하니까요.
나 무슨 사찰인 줄 알았어.
어.
착하기 좋겠네.
그런 게 저 어디 청나라 와 있는 거 같아, 그지?
<laughs>
덜덜덜덜. 이 파란 기와도 참 예쁘지 않아? 파란 기와에 하얀 그
그러네. 근데 저 파란색이 우리나라랑은 또 달라, 그치?
어.
우리 신과장은 역사책에 들어온 것 같다고 오늘 굉장히 신나했습니다. 잉어밥 자판기? 대가리는 진짜 가짜야? 진짜야!
어, 움직인다.
나 상, 나 저거 동상인 줄 알았어.
여기서 물고기 잡아먹나 봐. 물고기 이거 봐. 여기 밑에 얼마나 많아.
어, 잉어들이 좀 말랐네.
많다 안 해.
아니, 근데 저 밥을 사가지고 주, 으.
어, 쑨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청나라 말기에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제 서구식 민주주의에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청나라 봉건주의를 를 끝을 낸 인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중국이 당시 군벌이 지방에 각각 다 나눠서 장악을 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힘이 그 쑨원과 동료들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수준이었대요. 그래서 공산주의자들과 손을 잡기도 하고 좀 유연한 정치를 펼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쑨원을 따르던 사람들이 신해혁명을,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던 신해혁명을 일으켰었고, 당시 쑨원은 해외에 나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삼민주의를 제창을 했고, 그리고 중국과 대만의 국부로서 굉장히 많은 존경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 대만의 총통이 처음 취임하게 되면 쑨원의 쑨원 앞에서 이제 맹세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정도로. 그리고 쑨원과 밑에서 함께 일하던 사람이 바로 장제스입니다. 그래서 쑨원이 병으로 사망하고 장제스가 이제 이어받으면서 북부 천대를 통해서 대만으로 도망치는 과정에서 쑨원의 삼민주의를 대만 국기에 녹여냈죠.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이 각 삼민주의를 의미합니다. 자, 이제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엄청 커요, 진짜. 하늘이 완전, 하늘이랑 저 청기와랑 하얀색이랑 잘 맞네. 이 대만의 역사는 우리나라랑 따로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밀접해요. 대만이 그때 한국전쟁이 벌어질 때 장제스가 몇몇 명의 군사, 몇몇 명의 군사를 지원해주겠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근데 당시에는 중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개입하기 전이라서 한국 정부랑 미국 정부가 이렇게 되면 참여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지원을 받으면 안 된다 해서 만류가 됐고, 대신 물자를 지원해줬거든요. 그리고 대만 해협은 이 한국과 일본으로 들어가는 주요 해상 물류 기지거, 물류 경로거든요. 그 가드들 경호하는 것도, 이게 경비대가 바꾸는 것도 볼 수 있다는데, 음. 음. 유치원생들도 많이 오네요. 저기. 여기는 키키 레스토랑입니다.
한국 사람인지 어떻게 알았담?
계란두부 튀김, 부추 볶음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하고, 응?
이건 어때? 가지곱창 조림. <laughs>
와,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음. 짜고 매워. 곱창 쫄깃쫄깃하고요. 약간 짜요. 약간 짜고 약간 매워. 어, 맛있어. 가지는 물컹물컹해서 맛있고, 근데 이게 고수야.
음, 어, 아닌데? 그거 방아잎이라고 하던데? 누가 블로그에? 고수야?
그래? 아, 고수가 아닌가 봐. 방아잎인가 봐. 내 고수 같은 식감이 나, 냄새가 나네. 오, 오, 촉촉.
오, 탱글, 탱글, 탱글.
완전 카스테라처럼 부드럽게 생겼죠?
맛있다.
진짜 차왕무시 계란찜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지 않아?
되게 맛있다. 응?
차왕 그 일본 계란찜 간장풍도 되게 맛있어.
아, 아, 아.
계란찜이 안에가 부드럽고 촉촉해서 일본 계란찜 부추 볶음은 좀 맵네요. 근데 맛있어. 밥 반찬으로 딱이야. 기본적으로 다 짜긴 하네. 간이 세다. 맵고. 자, 대만에서 유명한 과일 맥주. 그리고 여긴 멜론, 여긴 구아바. 옛날에 씨에프에서 들어보셨죠? 구아바 구아바 망고로 유혹하네 딱 걸렸네. 이건 세븐일레븐에서 산 푸딩. 그리고 요 과자는 제법 맛있더라고요. 달달한데 바닐라 맛 나고. 그래서 이렇게 놓고 한번 먹으면서 왜 대만을 왔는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왜 딱딱하고? 응, 맛있다. 메로나 같아.
음, 뭐 적당히 맛있네. 요건 구아바. <laughs> 그냥 비타민 C를 먹는 기분. 달진 않고 완전 상큼해. 고구마 어때? 전분이 있는 고구마 같은 식감에 비타민 C처럼 상큼해. 요즘 뜨는 여행지가 일본 아니면 대만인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 엔당 구백오십 원으로 되게 십 년 근래 중에 매우 싼 편에 속한 축이어서 일본에 대한 메리트가 되게 높긴 했었는데, 일본은 여러 번 가봤고, 그리고 대만은 제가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그래서 대만이라는 나라가 되게 궁금해서 좀 찾아보고 있었어요. 주식으로 돈을 잃으면서. 제가 원래 역사금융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대만이 우리나라랑 굉장히 밀접한 나라더라고요. 첫 번째는 역사적 유의성을 둘 수 있는데, 일제강점기를 둘 다 겪어봤고, 우리는 남한과 북한처럼 이렇게 민족이 흩어져 있는데, 사실 중국과 대만도 같은 민족, 같은 언어를 쓰는 국가잖아요. 그러한 현상, 그리고 두 우리도 남북한, 중국, 대만이 무력 분쟁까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흡사한 것 같더라고요. 경제 상황도 굉장히 대만과 비슷한데 지디피는 우리나라가 더 커요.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지디피 십 위권인데 대만은 한 이십몇 위 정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대만 자체가 국가의 크기가 우리나라의 한반도의 팔분의 일이고 인구수가 삼천만 명 정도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오천만 명에 대만보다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지디피가 큰 거는 좀 어느 정도 상식적인 수준에서는 맞는 것 같다. 하지만 일 인당 지디피가 두 나라가 흡사하거든요. 저희가 삼 점 오만 달러, 대만이 삼 점 사만 달러. 다시 말하면 대만 인구 한 명당 만들어내는 지디피가 우리나라랑 비슷한 거예요. 인구수도 적고 국토 크기도 적은데. 그럼 대만이 상당히 잘하고 있다는 점이죠. 근데 대만이 전자 쪽에서 굉장히 강하거든요. 티에스엠씨라는 기업을 들었을 거예요. 티에스엠씨가 무슨 회사냐면 파운드리 회사인데, 파운드리가 뭐냐? 반도체를 대신 설계, 아, 대신 제조를 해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설계도를 가져가서 이렇게 만들어줘 하면 싸게 잘 만들어주는. 티에스엠씨가 세, 세계 시장 점유율이 오십일 퍼센트인데 삼성전자가 한 십육 퍼센트 되거든요. 티에스엠씨가 압도적 일 등이에요. 대신 삼성전자는 이제 낸드, 디램 같은 메모리 반도체에서 강세를 갖고 있는 회사거든요. 전자 같은 계통에서 강한 국가고, 또 또한 폭스콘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폭스콘이 애플 아이폰을 대신 생산해주는 기업인데 이것도 대만에 있거든요. 대만도 초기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오이엠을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구조도 우리나라랑 흡사하다. 옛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가 발생하기 전에, 그 아이엠에프 전에 네 마리 용 아시아에서 불렸잖아요. 그게 홍콩, 싱가포르, 대만, 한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계속 주목을 받아왔고, 이천이 년도인가 칠 년도 이후부터 대한민국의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를 대만이 넘어본 사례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이티 기기를 굉장히 많이 쓰고 티에스엠씨가 선전함에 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제 대만 내에서 추측하기로는 일 인당 지디피가 최초로 이십여 년 만에 최초로 대한민국을 넘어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 정도로 경제가 매우 흡사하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 쑨원이라는 역사 인물이 굉장히 중국과 대만의 국부로 받아들여지는데, 근데 그 쑨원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지원을 해줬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일제 치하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준 사람들에 대해서 건국훈장을 준 외국인 다섯 명 중에 쑨원, 장제스, 장제스 부인 이렇게 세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역사적 유의성, 경제적, 경제적 유사성 등과 함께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위스키, 위스키 때문에 오게 됐어요.